2023년 12월 25일부터 26일까지 엘시티 레지던스 비치 프리미엄 스위트를 46만 7천원에 이용했어요. 부산에 도착!
이렇게.
아, 여기를 여기 이렇게? 아.
레지던스 방문객 투숙객은 지하 4, 5층에 주차 가능하며 퇴실 후 14시까지 주차장 이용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1박 2일 일정이시고요. 길 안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또 아기용품 요청해 주신 거 있는데요. 그 밑에까지 챙겨드릴 예정인데 바로 외출 일정 있거나 하시진 않으시죠?
아, 네네.
아, 네.
오래 걸려요? 설치하는 거?
잠시만요.
예.
아, 네, 지금 오더가 조금 delay 되어서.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3층 로비는 체크인 대기하실 때 이용하시면 돼요.
저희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인데 이거 사진 찍어서 그 외부 이벤트 올리시면 추첨을 통해서 숙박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그 시그니엘 호텔 조식 성인 한 분당 55,000원, 개월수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11개월.
무료 식사 가능하겠고요.
<laughs> 네.
55,000원이시고 원하시면 전화 한 통 해주셔서 저희 측 통해서 티켓 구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경유실 흡연 금지 객실이시고요. 퇴실 전에 간단한 정리정돈 필요하셔서 오른쪽 하단 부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특히 저희 앞쪽 회전문 통해서 바로 3층에서 저희 외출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입구는 앞쪽 문 통해서만 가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가주세요. 두 번째 문의 경우에는 키는 오른쪽 기기 아래쪽에 터치해주셔야지 문 열리겠습니다.
네.
4층에서 오른쪽 엘리베이터 세대만이 운행이 되겠고요. 외출할 때는 키는 꼭 소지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3개.
네, 이렇게
아, 아, 그러네. 47평까지네.
여기도 겹쳐주셔서 위치가 달라지지 않으세요.
예. <laughs>
가자.
아유.
키는요 아래쪽에 한번 터치하시고 삐소리 울릴 때 64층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예.
여기까지 안내해드릴게요.
아, 네.
네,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뭔 보따리가 이렇게 많으냐.
근데 다 보니까 저 애 데리고 온데도 다 많잖아.
그.
어쩔 수 없어.
아그 웃어. 아이고 이거 하는 거 봐. 어쩌라고. 에? 환장한다 환장해.
이제 먹는 거야?
왜 서비스 끝났어?
<laughs>
서비스 시간 끝났어?
다리다리.
야, 와 대박.
이거 봐, 밑에 뭐야? 밑에.
해 뜨는 거 다 보이겠다.
광안대교.
아, 여기보다 저쪽이 더 view는 더 좋겠다, 그지? 아까 거기.
응.
우와, 사람 많은데?
이것도 똑같은 건가? 우리 지금 이거?
아, 여기도 LCT.
어.
와, 대박.
이거 이게 뭐야?
와.
태호 산타할비랑 사진 찍어서 숙박권 얻나 보다.
안녕하세요. LCT 레지던스에 왔어요. 6403호를 이용해요. 들어오면은 신발장이 있고 슬리퍼가 있고요. 오른쪽부터 구경을 해볼게.
이건가 보다. 대박.
욕실. 칫솔하고 스펀지, 샤워 다 있고요. 헤어드라이기랑 수건 2개 있고요. 이쪽 바로 방이 하나 있네요. 여기는 이쪽 방에는 화장실이 샤워실 따로 있어요. 제가 온 데가 8인실이 기준이라 가지고 방이 3개가 있거든요. 샤워기, 그리고 이쪽에 옷걸이, 옷장이 있고요. 수납 공간 있고, view를 볼까요? 차, 이야, 우와. 저기 밑에는 LCT 수영장인가? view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방은 이렇고요. 두 번째 방은 여기 싱글 베드네. 여기도 옷장.
두 번째 방 view도 만족스러워요.
여기도 해운대 view가 잘 보여요.
올려, 그렇지. 아이고, 올린다, 올린다.
여기가 이제 가장 큰 방.
아이고, 아이고, 잘 올리네.
네, 여기 view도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화장대, 드레스 전실. 네, 이쪽에도 화장실. 어휴. 욕조 아주 좋고요.
샤워실 옆에 바로 변기가 있는 구조네요.
예쁘네요. 등도. <laughs> 등이 바뀌네. 샤워젤, 컨디셔너, 샴푸, 바디로션 있고, 내부는 이렇게 돼 있어요. 방 3개에다가 추가 타올은 안에 있고, 여기 레지던스는 몽제 딥슬 매트리스로 깔려 있나 봐요. 이제 자보시고 편하면 구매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TV랑
뭘 보는 게, 그게 뭐야?
소파가.
그 볼펜 아니야? 펜 아니야?
펜 잡았어요, 우리? 어휴. <laughs> 거실에서 보는 해운대 view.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주방인데, 네, 이쪽에 건조기랑 세탁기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있고,
주방이 엄청 넓은데
인덕션이랑
이거랑 사진 찍어서 해줘.
와인 냉장고가 있어요.
아이, 맞아.
인덕션 2구가 여기도 있어요.
손가락 어떻게 찍어봐, 이거랑.
숙소에서 장보기를 할 수 있는데 과일, 고기, 햇반 라면, 통조림, 과자, 탄산음료, 주류 등 메뉴가 다양하고 술이 생각보다 저렴한 편이에요. 식기 세척기도 있어서 설거지하기 편해요.
네, 포토 리뷰랑 리뷰 작성하면 와인도 드린다고 해요. 물도 잘 나오고요.
접시도 있고 밥그릇과 국그릇도 있고 양주잔도 있고 유리잔도 있고 커피잔도 있고 오븐도 설치되어 있고 오븐 그릴 레인지 기능이 있습니다. 키가 작으신 분들이 올라갈 수 있게 발판도 마련되어 있어요. 네스프레소 커피 캡슐도 있어요.
삼성 냉장고인데 물이 5병 들어있고요. 이쪽은 냉동실.
얼음도 잘 나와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laughs>
카드 어디 설치해 드릴까요?
침대 가드는 한쪽 면만 설치 가능해요.
갈 때는 그냥 냅두면 되죠.
네네, 맞습니다. 주시면 되시고요. 나중에 접으실 때는 양쪽에 있는 버튼 동시에 누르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시고요. 식판 쓰실 때는 오른쪽에 있는 버튼 누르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아,
이 상태에서 사용하면 흔들리거나 떨어져서 애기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사용하실 때는 밑에 있는 버튼 누르고 상태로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아, 땡겨야 되는. 네.
접으실 때 마찬가지로 버튼 누르고 그때 빼시면 되시고요. 네, 사용하실 때만 이렇게 상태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젖병 소독기야? 이건 쓸 때만 저거 하면 되나?
인원수가 어떻게 되실까요?
성인 세 영유아 11개월.
11개월이시고요. 영유아분은 이상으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2,000. 네.
어떻게 되시죠? 네, 고객님 16만 5천 원 결제 바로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할부나 고객님 대표자분 연락처로 시그니엘 조식 관련해서 문자 하나 전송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식 결제를 마치고 송정 1호 주택에서 슈바인 학생과 한우 플래터를 포장하고 해운대 기와집에서는 대구탕을 포장했어요. 숙박 후기 이벤트 작성해서 와인도 선물 받았어요. 포장해온 음식들을 차려서 저녁 식사를 했어요. 건더기도 적당히 있고 맑은 국물의 대구탕은 반주하기 좋았어요. 한우 플래터와 슈바인 학세는 직접 매장에 방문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크리스마스 밤에 바라보는 해운대 밤바다. 야경이 정말 예쁘고 광안대교도 높은 곳에서 보니까 더 예뻐 보였어요. 다음날 아침 화창한 날씨에 해운대뷰 감상하고 조식을 먹으러 갔어요. 전날 결제한 조식 티켓 들고 옆에 위치한 시그니엘 호텔 건물로 이동했어요. 호텔 로비를 지나서 5층에 위치한 더뷰로 가야 해요. 웨이팅이 있어서 기다렸다가 들어갔어요. 더뷰에서 바라보는 해운대. 시그니엘 더뷰는 넓고 좌석도 많아요. 날씨가 좋은 날 일찍 오셔서 창가 쪽에 앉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
더뷰 안쪽으로 가면 편의시설 중 하나인 애기들 기저귀 가는 곳도 있고
이게 애기들 수유실. 젖병 소독기도.
룸도 있었는데 여기는 예약을 해야 이용 가능한 것 같아요. 시그니엘 더뷰 조식 메뉴를 싹 한번 훑어봤습니다. 젤리처럼 생긴 디저트와 와플과 브레드 푸딩, 그리고 정말 맛있었던 에그타르트 이외에도 다양한 종류가 많은 베이커리 코너입니다. 아시아 요리는 찜요리, 만두, 딤섬, 미역국, 뭇국, 전복죽도 있고 쌀국수도 있어요. 낫또 장아찌 같은 반찬도 있고 불고기랑 볶음밥, 볶음우동, 생선구이, 닭구이, 마파두부, 토마토구이, 알감자구이, 단호박 스프랑 스크럼블 계란도 있고 다양한 햄과 치즈, 토핑과 소스들, 채소까지 종류별로 있고 여러가지 과일 주스와 다양한 과일도 먹기 좋게 나눠져 있고 소시지, 베이컨, 연어 요리와 샐러드까지 다양하게 드실 수 있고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까지 드실 수 있어요. 영유아를 위한 식기도 준비해 드려요. 주문한 에그 베네딕트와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먹을만 했고 한 번쯤 드셔볼만 해요. 퇴실 후 해운대 해변을 산책하고 송정에 위치한 올드머그 카페를 방문했어요. 올드머그는 건물이 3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가 본관인데 본관에서 빵과 음료를 주문할 수 있어요. 빵 종류도 많고 긴 테이블 좌석이랑 4명이 앉을 수 있는 좌석도 있어요. 신관은 오션뷰를 원하신다면 추천드리고 날씨가 선선한 날 루프탑 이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신관 1층은 이태원 121이라는 이태리 음식점을 운영해요. 정원에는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 트리도 있었어요. 별관도 있는데 외관은 고급져 보이고 내부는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있어 시원한 느낌이 들었어요. 추억의 수제버거집 바오버거에 방문 후 버거를 포장해서 집 가는 길에 먹었어요. 부산 송정 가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가족과 함께여서 즐거웠던 부산 여행 끝!